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금요일날 영상을 올렸는데 그 에러가 나가지고 그 연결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부터는 이제 한 주에 한두 개 정도만 올릴 거예요. 결론 100% 결론 나는 것들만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걸 잘 참고하시면 단타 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우선적인 게 이제 선물 거래하는 게 우선적이고, 두 번째 이제 현물, 주식 종목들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 잘 챙기시면 이게 백발백중 말 그대로 100%가 될 것입니다. 단타로 캔들 한 개 반 정도, 한 개 반 정도 먹을 수 있는 내용인데, 그 현물 같은 종목 같은 경우는 3%에서 한 5% 정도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선물 같은 경우는 1.5% 전후가 먹을 수 있을 겁니다. 1.5% 전후. 굉장히 돈이 큽니다, 이게. 돈이 없어서 뭐 그 선물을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미니도 있고 마이크로도 있거든요. 그럼 미니 같은 경우는 200만 원만 있어도 되고, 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미니 같은 경우는 500만 원 전후만 있으면 되고, 마이크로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전후 가지고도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챙겨 보시면 여러분들이 내 영상 보시면서 글로 도전을 하더라도 돈이 될 겁니다. 돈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S&P 500 내일은 아침부터 빠질 겁니다. 밀릴 겁니다. 풋입니다. 풋. 왜 이 밤에 영상을 올리느냐? 내일 7시 되면 07시 되면 얘들이 야간 선물을 하거든요. 야간 선물을 하거든요. 야간 선물을 할 때 얘들이 야간 선물부터 주가가 빠지게끔 되어 있어요. 빠지게끔 되어 있고, 살짝 올라왔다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올라왔다가 주가가 올렸다가 쫙 빠질 수도 있고. 결론은 무슨 말이냐면, 풋을 들고 있으면 장중에 여기서 풋을 들고 있으면 내일 아침까지는, 그러니까 화요일 아침까지는 수익이 풋으로 난다에 대해서 한 표 던지겠습니다. 100% 던지겠습니다. 100%. 그 내용이 아주 쉬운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내용을 모르고 그냥 듣고 보고 움직이면서 시간이 지나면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종목 더, 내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차트가 S&P 500 이 종목 같은 이런 차트에서 제일 좋아하고, 이 종목 옥수수라고 있습니다. 얘도 내일부터 내일 빠집니다. 빠지는데 S&P 500은 내일 아침부터 100%라고 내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나 얘는 90%라 이야기할게요. 90%. 90%만 해도 이게 어딥니까? 이게 어딥니까? 그죠? 90%. 90% 빠질 수 있습니다. 좀 더 뜨다가 뺄 수도 있겠지만 풋 때리면 90% 이상 수익이 납니다. 얘도 이제 캔들은 어느 정도 이 짱대 양봉의 3분의 1 정도, 이 정도는 빠질 수 있습니다. 이 언저리. 얘는 이제 한 틱에 16,000원 정도 하거든요. 350만원 정도만 있으면 될 겁니다. 350만원 정도만 있으면 한 틱에 16,000원 정도 하는데, 이걸 요 정도 캔들 먹으면 어마무시한 수익이 생기겠죠. 이런 내용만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이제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잘 지켜보시고 잘 따라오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현물도 이야기를 좀 해드려야죠. 현물도 시장도 조금 이야기를 해드려야 되고, 지금 대한항공이 이제 어떤 그 이벤트 때문에 주가가 뜨고 있는데 좀 많이 아쉬워요. 왜냐하면 우리 지수가 지금부터 밀릴 건데 급격하게 밀리게 되면 얘가 힘을 못 받을 수 있단 말입니다. 힘을 못 받을 수 있거든요. 지수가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이 종목이 호재성 발언이 나와서 이 자리부터 호재성 발언이 나와서 이 자리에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 이만큼 뜨는 동안 지금 45,000원 정도 가 있을 겁니다. 좀 애매해요. 지금 움직이는 게. 지수가 뭐 이렇게 흔들면서 이 정도만 흔들어주면 얘도 쉽게 날아가서 35,000원, 40,000원 갈 수는 있겠지만, 제가 보는 지수는 이게 스트레이트로 빠지는 쪽이거든요. 크게 밀리는 쪽으로 지금 저는 보고 있는데, 그래서 대한항공이 좀 많이 아쉬워요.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고, 제가 지금 얘를 지금 매수하고 있는 금액이 여러분들한테 안내했던 부분 지인들한테 많이 안내를 해줬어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곤욕을 많이 치르고는 있는데, 뭐 욕 많이 얻어먹고 있습니다. 욕 많이 얻어먹고 있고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31,000원 전후에서 계속 내가 이야기를 했는데, 뭐 한두 달 만에 수익 난다 소리는 안 했고, 적어도 2, 3년은 지나가야지 수익이 난다 했기 때문에 지금 뭐 거의 뭐 이 시기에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뭐 본인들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욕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 또 칭찬 안 합니다. 갈 때 돼서 간다 이래 이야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욕만 얻어먹고 갈 때 되면은 이 사람들이 들고 있는 분들이 지인들이 아마 들고 있을까 또 물어볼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남아요. 그래서 그게 뭐 개미들 내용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욕을 하거나 그러진 전혀 않습니다. 당연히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그 추가적인 결론이 뭐냐면, 장기적으로 들고 있는다 그러면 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느냐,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월봉상 최소 5만원 이상요. 최소 5만원 이상. 5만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3만원 전후에서 사신 분들은 적어도 60%에서 그 200%까지 수익이 날 거라고 예측을 하고 내가 안내를 해드렸거든요. 한 24개월 정도 지나면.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네요. 아쉽긴 하고, 여하튼 내가 아무리 잘나도 못했다고 해야 되는 부분이 없잖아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적절하게 알아들어 주시면 되고, 삼성전자 하이닉스는요 그냥 파세요. 100% 현금화 하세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100% 현금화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좋고, 주가는요 항상 꼭지에서 사고를 치게끔 되어 있습니다. 꼭지에서 사고 친 거 최근에 또 이슈 탔던 종목들 있잖아요. 이슈 탔던 종목들 한가 맞은, 무더기 한가 맞은 것들 다 꼭지에서 이렇게 한번 봐보십시오. 다 꼭지에서 전부 다 그 곤두박질 칩니다. 꼭지에서 다 사고 치거든요. 내가 그래서 꼭지에서 제발 이 정도 9분 홍선 7분 홍선 이상 올라가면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건 왜 주식을 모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런 종목들도 꼭지에서 전부 다 한가 안 때렸습니까? 꼭지에서 다 그래요 다. 뭐 이거만 그렇습니까? 모든 게 다 맞아. 대한항공도 과거에 꼭지에서 그 돌팔매질 엄청나게 맞았잖아요. 대한항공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마찬가지라고. 그래서 꼭지에서는 여러분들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제가 100% 단타 자리에서 여러분들한테 내용 올리드리는 종목 선물 옵션 잘 챙겨보시면 손해볼 게 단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게 알고 이제 주에 한두 번 정도 영상을 올리니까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